안녕하십니까. 오늘은 CS 강사 양성 과정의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두 번째 시간은 신뢰의 첫 열쇠 이미지라는 시간인데요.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들의 이미지가 얼마나 중요한지는 CS 강의를 준비하시는 분이시라면 말씀을 굳이 드리지 않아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이번 시간에는 이미지라는 것이 과연 무엇인지, 그리고 서비스의 현장에서 이미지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이미지를 우리가 관리하기 위해서는 어떤 면들의 주의를 주여, 어, 가져야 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저와 함께, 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미지라는 걸 한번 알아볼까요? 이미지라는 것은 우리가 어떤 사람을 떠올렸을 때 그 사람이 선명하, 선명하게 나에게 주는 메시지를 먼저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그 사람의 이름이 될 수도 있겠고요. 또 그 사람의 모습, 혹은 그 사람의 됨됨이, 혹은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용모 중에서 어떤 테두리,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이미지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의 측면에서는 내가 갖고 있는 사고나 취향에 따라서 아, 그 사람에 대한 어떤 생각의 덩어리가 될 수도 있을 거예요. 아, 이, 그 사람은 이러이러했었지. 혹은 또 그 사람에 대한 특유의 감정일 수도 있어요. 어, 그 사람 생각하면 기분이 너무 좋아. 어, 그 사람은 생각하면 기분이 좀 우울해. 뭐 이런 것들. 혹은 그 사람에 대한 어떤 고유한 느낌. 이런 것들을 우리는 이미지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이미지들은 개인뿐만 아니라 기업도 가지고 있고 기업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죠. 그래서 기업에서는 씨아이라는 걸로 해서 기업의 이미지를 만들어가고 그 이미지를 통일화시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합니다. 그 기업이 갖고 있는 색깔도 있겠고요. 또 그 기업들의 색깔이나 정신들을 어떤 회사의 상호나 로고, 건물의 외관 등에 포장을 하는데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또 광고에서도 그 기업들이 주고자 하는 이미지를 많이 주고 있죠. 우리가 티비 광고를 통해서 접하고 있는 것들을 보시면 아시겠죠. 또한 직원들을 뽑을 때도 회사가 원하는 이미지의 직원들 상을 뽑음으로 인해서 전체적인 회사의 이미지가 통일되는 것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개인은 어떻습니까? 개인이 갖고 있는 용모나 표정이나 혹은, 어, 커뮤니케이션, 어떤 말을 주로 많이 하고 어떤 식의 대화를 많이 하는지에 따라서, 혹은 사람들과 친화력, 배려하거나 관심을 갖는 그런 어떤 부분에 대해서 갖고 있는 이 사람의 매너나 에티켓의 정도에 따라서 우리는 그 사람의 이미지를 형성하게 되고 그 이미지를 가지고 그 사람을 판단하게 됩니다. 그럼 이미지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을까요? 우리가 보통 삼십 초 동안 처음 만난 사람의 성별, 나이, 직업, 성격, 깔끔함, 혹은 나는 그 사람을 믿고 싶다, 혹은 그 사람은 성실할 것이다 등의 성격은 어느 정도 평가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즉, 이미지가 갖고 있는 힘은 굉장히 대단하다는 걸 느낄 수 있는데요. 일단 이미지의 첫 번째 특징은 초두 효과입니다. 즉, 우리 첫인상 얘기 많이 하시죠. 그 이미지가 주는 처음에 정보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우리는 그 사람을 판단하더라는 거예요. 실제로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의 이미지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이 사람은 굉장히 고집이 세고 굉장히 독단적이고 그런데 좀 일을 잘하고 성실해. 이렇게 똑같이 얘기하는 것과 이렇게 얘기하는 것과 또 반대로 어, 그 사람은 말이야 굉장히 일을 잘하고 성실해. 근데 좀 고집이 센 편이야. 자, 같은 사람에 대한 정보입니다. 그런데 느낌이 어떠세요? 첫 정보를, 첫 이미지를 무엇을 주었냐에 따라서 아마 처음 정보를 들은 사람은 그럴 것 같습니다. 어, 그 사람은 굉장히 고집이 세대. 어, 나랑 일하기 좀 별로인 것 같아. 반대로 두 번째 정보를 얻은 사람은 어, 그 사람은 일을 굉장히 잘한대. 굉장히 전문성 있고 성실한 사람일 것 같아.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거죠. 즉, 초두 효과란 처음에 받아들이는 정보가 이미지에 굉장한 영향력을 미친다라는 점입니다. 자, 두 번째 이미지의 특징은 부정적 효과입니다. 이미지가 주는 여러 가지 정보가 있겠죠. 그런데 그 정보 중에서 긍정적인 정보보다는 부정적인 정보가 오랫동안 사람들의 뇌리에 남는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긍정적인 것을 많이 줬다 하더라도 부정적인 것이 훨씬 더 크게 그 사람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자, 세 번째 이미지가 갖는 특징은 인지적 구두쇠 효과라는 겁니다. 이 말은 즉 이미지를 받아들이는 사람이 받고자 하는 것, 내가 알고자 하는 정보만을 아주 조금 가지고 그것을 더 확대 해석해서 가져갈 수 있다는 게.